예, 팀장님. 아, 지금 류대리랑 박 사장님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아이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, 오늘, 오늘 무조건 계약 받아옵니다. 아, 제가 누굽니까? 장과장 아닙니까? 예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예, 예. 야, 너 내가 과장 자리까지 어떻게 왔는지 옆에서 잘 보고 배우라고. 영업이 어떤 건지 옆에서 잘 보고 배워.
아, 예.
오늘 박 사장님이 밥 먹자고 했잖아.
예.
이런 분들은 별거 없어. 같이 밥 맛있게 먹어주고 리액션 잘해주고 같이 하하하 하잖아? 그럼 바로 계약 성공하는 거야. 그럼 대리에서 과장 되고 과장, 팀장, 전무, 회장 되는 거야. 내가 진짜 오늘 큰 거 알려준다. 영업이 뭔지 알려줄게. 따라와.
예.
삼십이 길 오 여기 맞는데?
어?
아, 홍어집이네. 아, 아 저기 계시네 저기. 아, 근데 큰일 났네. 나 홍어 먹을 줄 모르는데. 너 홍어 먹을 줄 알아?
어, 저 홍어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. 저 냄새도 지금 처음 맡아봐요. 어.
아, 이거 테스트하는 거야 뭐야. 야, 씨, 안 되는 게 어딨냐? 어? 그냥 참고 딱 하면 되지. 어? 내가 저기 계약 어떻게 따냈는지 보여줄게. 아, 가자. 어우, 가자. 아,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장 과장. 예. 오랜만이야. 어? 근데 누구셔?
아, 제 영업 부서수입니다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 류근일 대리입니다.
어, 그래 그래. 앉아 앉아 앉아. 응? 어떻게 홍어를 좀 드시나?
저 사실 못 먹습니다.
그래?
없어서 못 먹습니다.
음. <laughs> 그렇지. 어? 아이야, 내가 장 과장이랑 이렇게 잘 맞으니까 그래서 장 과장한테 계약을 주지.
어,
어? <laughs>
맞지?
예.
예, 감사합니다.
이야, 이거. <laughs> 음. 야, 잘 나갔네 아주 그냥. 응? 자, 들어 들어. 응?
예. <clears throat> 와,
왜 그래 장 과장?
와, 잘 사갔네요. 와,
<laughs> 그래 그래.
야, 맛있게 사갔다. 어, 먹어, 먹어, 먹어.
음. 오, 맛있는데요?
어, 그치? 응? <laughs>
오, 맛있다. 딱 김치까지 딱 얹어가지고.
그렇지.
음.
야, 내가 데려온 집에서 맛있게들 먹으니까 기분이 다 좋네. 자, 들어, 들어. 자, 들어, 막걸리.
어?
자, 그래. 짠 한번 하자고.
예?
어? 이거 막걸리하고 먹으니까 아주 별미야, 별미.
오, 좋다.
장과장, 들어.
예.
어? 먹어, 먹어, 먹어.
예. 와, 진짜 이게 와. <laughs> 아, 자, 아, 어? 어, 잠시만. 전화가 저기. 아, 사장님 잠깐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.
어, 그래, 그래.
예. 예, 여보세요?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어, 진짜 맛있습니다.
그래, 짠 한번 할까? 응, 아이, 친구가 홍어 먹을 줄 아네.
좋습니다. 네.
응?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오, 삼합, 야르. 음.
자네 원래 홍어를 잘 먹었나?
어, 사실 제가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.
그치? 응?
어, 제가 한잔 따라드리겠습니다. 어.
응, 그래, 그래.
건강하십시오.
그래, 자네도. 자네가 홍어를 잘 먹길래 내가 시켰지. 애탕.
아, 애탕이요? 애, 애탕이 뭐예요?
홍어 간. 이거 먹으면 애 같아. 한번 먹어봐.
아, 잘 먹겠습니다. 어, 오, 어.
맛있지? 이 친구 이거 아주.
와, 애가 타는 맛이다, 진짜. 오, 맛있다. 오. 음.
아, 이 친구 홍어 애탕도 잘 먹네. 어?
어, 진짜 맛있는데요?
짠 한번 하자.
어, 저, 네. 음.
음.
내가 데려온 집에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이 다 좋네.
어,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. 아, 사장님 덕분에 제가 홍어도 먹어보고 오히려 제가 감사합니다.
자네 혹시 평양냉면 좋아하나?
평양냉면이요? 너무 좋아하죠.
그래? 내가 잘하는 맛집 아는데 그 종로 쪽에 있는데
어? 그 종로면 혹시 황태면?
거길 어떻게 알아?
저도 거기 단골이거든요.
나만 아는 줄 알았는데, 어? 언제 시간 되면 한번 같이 가자고.
그럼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아, 예.
<laughs> 이 사람 이건 나랑 아주 궁합이 딱딱 맞아. 어? 어? 자, 한 대 맞아.
아, 네.
예, 알겠습니다.
어, 황태면은 아시는구나.
예.
아, 제가, 제가, 아, 저도 하나 드리겠습니다.
친구 아주 좋아. 어, 그래 그래 그래.
예. 아.
어유.
이야.
아니, 무슨 얘기를 이렇게 재밌게 하세요? <laughs>
장 과장,
네?
솔직히 얘기할까? 자네 때문에 기분이 나빠. 계약하러 와서 말이야. 전화나 받고 나가서 또 한참 있다 들어오고. 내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닌가 봐.
죄송합니다.
이번 계약 말이야. 그래도 해야지.
진짜요?
자네 말이야 부사수 아주 잘 뒀어. 이 친구 때문에 기분 좋아서 하는 거야. 이 친구랑 나랑 아주 잘 맞는 것 같아. 오래 보자고. 맛집도 같이 다니고.
어, 그럼요. 예.
평양냉면 내일 시간 어때?
어, 저 안 그래도 내일 냉면 먹고 싶었는데. 어, 내일 가시죠.
내일 가자고. 응? 그리고 말이야 내일 계약서 쓰러 회사로 와.
예. 알겠습니다.
좋아 좋아. 응?
감사합니다.
맞죠?